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이 사람들은 여러분들 갑신정변의 주역들이죠. 자, 그러면 이 갑신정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골라보겠습니다. 일본군이 서울에 주둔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거는 이제 제물포조약 바로 임오군란이 되는 것이죠. 1번 틀렸고요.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을 이용하여 일어났다. 네, 이 갑신정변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청의 내정 간섭이 심해지는 결과를 초래하였다. 자, 청의 내정 간섭이 심해지는 결과를 초래하였다. 네, 맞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옳지 않은 거 고른 거구나. 그럼 정답은 1번 되겠네요. 메이지 유신을 모델로 한 급진적인 개혁운동. 예, 이것도 이제 급진개혁파들이니까요. 관련이 있고요. 중국에 대한 전통적 4대 관계를 청산하고자 했다. 다 맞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갑신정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바로 임오군란에 대한 설명을 이야기하고 있는 선지 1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그은 이 운동에 해당하는 활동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어떤 운동일까요? 1905년을 전후하여 국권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이 운동은 주로 지식인과 관료층을 중심으로 전개되었다. 이 운동을 주도한 인물들은 사회 진화론의 영향을 받아 우리나라를 둘러싼 국제관계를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원리가 지배하는 힘의 각축장으로 인식하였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럼 이 운동은 뭘까요, 여러분들? 지금 사회 진화론의 영향을 받았대요. 여기 키워드 아닙니까? 그리고 1905년을 전후하여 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 운동은 바로 애국계몽 운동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애국계몽 운동에 해당하는 활동. 애국계몽은 여러분들 주로 교육이라든지 또는 언론, 이쪽에 집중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단체가 있나요? 보안회, 헌정연구회, 대한자강회, 신민회, 이런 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들, 그런 개념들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입니다. 대성학교, 오산학교, 네, 애국계몽운동 연결됩니다. 헌정연구회 애국계몽운동 단체 맞습니다. 서울 진공작전 전개, 이거는 의병이죠. 어떤 의병? 정미의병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틀렸습니다. 조선농민 총동맹 결성, 아, 이건 이제 사회주의, 일제강점기 사회주의와 연결돼야 되겠죠. 시기적으로 맞지도 않습니다. 정답은 기역과 니은을 고른 몇 번? 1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이거 봤죠? 예, 앞에 풀었던 문제예요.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랑촌, 백운평, 완루구, 천수평. 자, 이거 뭐예요? 네, 바로 청산리 전투입니다. 청산리 전투. 청산리 전투에 대한 설명입니다. 보기에서 골라보죠. 기역. 대한국민의회가 주도하였다. 자, 대한국민의회가 주도하였다. 청산리 전투를? 아니죠. 여기 이제 북로군정서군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연합군이 이제 전개하는 것이죠. 틀렸어요. 다수의 대종교들이 참여했다. 중광단이 이 북로군정서를 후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청산전투 연결이 되겠죠. 맞는 내용입니다. 다음요. 디귿.
한중연합작전은 1930년대인데 이거는 20년대잖아요. 시기가 맞지 않아요. 김좌진, 홍범도 등이 부대를 지휘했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니은과 리을을 고른 몇 번? 네, 니은과 리을을 고른 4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다음 대화가 이루어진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전에 얘기 들었나? 이제부터 법적으로 노비 제도가 폐지된다면서? 그러게 말이야. 이 군국기무처에서 결정했다는군. 네. 자, 군국기무처에서 노비제를 폐지했다. 이게 신분제의 법적 폐지를 얘기하는 거죠. 신분제의 법적 폐지. 바로 네, 갑오개혁입니다. 갑오개혁. 갑오개혁이 언제냐? 그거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어휴, 뭐 시기도 영 뭐 훨씬 떨어뜨려 놨네요. 대한제국 수립 이전이 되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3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네요. 하여튼 그 군국기무처 1차 갑오개혁의 핵심적인 그 기구가 군국기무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개항 직후에는 통리기무아문, 그 다음에 동학농민운동은 집강소, 이건 키워드들입니다. 아셨죠? 네, 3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가난에 해당하는 민족운동을 옳게 짝지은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 지금 우리의 국채가 1,300만 원이 있으니 이것은 우리나라가 존재하고 망하는 것에 관계되는 일입니다. 2천만 인민들이 3개월 동안 흡연을 금하고 그 대금으로 한 사람이 매달 20전씩 거둔다면 1,300만 원을 모을 수 있을 것이며, 담배 끊어가지고 지금 국채 갚자는 얘기죠. 국채 보상운동입니다. 국채보상운동. 나, 우리가 우리 손의 산업의 권리생활의 제일조건을 장악하지 아니하면 우린 도저히 우리의 생명, 인격, 사회의 발전을 기대하지 못할 것이다. 조선 사람은 조선 사람이 지은 것을 다 쓰고 조선 사람은 단결하여 그 쓰는 물건을 스스로 제작하여 공급하기를 목적하노라. 자, 이건 뭐예요? 네, 바로 물산장려운동이 되겠습니다. 물산장려운동. 우리 거 쓰자는 거니까요. 국채보상운동은 이건 구한말, 물산장려운동은 네, 일제강점기 1920년대. 그런데 좀 뭐 이건 국채보상운동은 대구, 물산장려운동은 평양에서 시작하죠. 뭐 그런 것들을 물어보면 좀 더 수준 높은 문제가 되는데 이건 그냥 그 자체를 묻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가에서 국채보상운동을 찾고 나에서 물산운동을 찾으면 되네요. 여기 있네요, 답. 네. <laughs> 답 이렇게 그냥 바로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뭐 다른 보기 뭐 볼 필요도 없죠. 답 다 나왔으니까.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법률에 의해 설치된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어떤 법률일까요? 읽어봅시다. 일본 정부와 통모하여 한일합병에 적극 협력한 자, 한국의 주권을 침해하는 조약 또는 문서에 조인한 자와 모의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과 유산의 전부 혹은 2분지 1 이상을 몰수한다. 아, 그러니까 친일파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죠? 민족 반역자들.
일본 치하 독립운동자나 그 가족을 악의로 살상박해한 자 또는 이를 지휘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의 전부 혹은 일부를 몰수한다. 그러면 이 법률에 의해 설치된 기구는 뭐예요? 네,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되겠죠. 남북협상을 반민특위가 제안을 합니까? 아니죠. 남북협상을 제안한 것은 김구, 김규식 틀렸고요. 좌우합작 운동을 전개한 건 좌우합작위원회죠. 틀렸고요. 반민족 행위자의 처벌을 목표로 했다. 맞는 내용이네요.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여운형, 안재홍 등의 주도로 운영된 것은 건국준비위원회, 줄여서 건준위라고 합니다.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의 결과 조직되었다. 모스크바 3상회의 결과 조직된 것은 바로 미소공동위원회가 되겠습니다. 틀린 내용. 정답은 그래서 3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시기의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은 1962년, 67년, 70년 다 60년대네요. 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추진되었다. 화폐개혁이 실시되었다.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추진되었다. 경부고속국도가 개통되었다. 이거 다 박정희 정부 때 있었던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면 이 시기에 경제 상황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박정희 정부 출범은 1963년이고요. 그 전에 그 군부부터 쭉 연결되어가지고 나왔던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1번 농지개혁법이 제정 실시되었다. 이건 이승만 정부 때잖아요. 틀렸습니다. 경공업 중심의 경제정책이 추진되었다. 네. 1차 경제개발, 2차 경제개발, 요 핵심은요. 경공업 중심의 경제개발이라는 거예요. 70년대 들어와가지고 3, 4